명절을 해외에서 맞게 되면 그 나라는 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와 다름없이 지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한인 사회를 중심으로 작게나마 잔치를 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고려인들이 있는 곳은 다른 곳보다도 성대하게 마을 잔치를 하고 한답니다. 러시아 연해주 고려인들의 추석은 어떨지 현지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이상봉 선교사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봉 선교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려인들, 특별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매년 추석이 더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선교사님이 계신 곳에서도 고려인들이 많이 거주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대부분 중앙아시아로 이주했지만 1991년에 러시아 정부로부터 공식적으로 재이주가 허락되었습니다. 그래서 연해주에 점차적으로 이주하여 현재 연해주의 대표적인 도시인 블라디보스톡과 우수리스크, 그리고 나호드카, 시베리츠바, 발치산스크 등에 약 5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고려인들의 추석 풍경은 어떻습니까? 지난 9월 16일에 이미 추석 잔치를 하셨다고요?
네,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연해주 및 우수리스크 고려인들의 추석 명절 문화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는 지난 9월 16일에도 이들은 1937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되었던 고통스러운 삶을 잊지 않으려고 그때 그 시절의 삶과 문화를 영상과 함께 재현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고려인들은 우리 고유의 추석 문화를 잊지 않고 전혀 어색하지 않게 한복을 입고 춤과 아리랑 노래를 부르며 한민족의 뿌리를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런 문화가 오래오래 잘 지켜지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후손들이 부모님들의 세대를 이해하고 그 정신을 잘 아는 것이 먼저일 것 같습니다. 특별히 명절 때 교회를 중심으로 한 모임도 있습니까?
네, 저희 교회에서는 계속해서 한글 학교를 개설해서 한글을 익히고 윷놀이와 비빔밥 그리고 떡을 만들어 먹으면서 조촐한 추석 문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곳 고려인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째로는 빠르게 변해가는 시대와 문화 속에서도 고유의 우리 민족 문화와 전통을 잘 이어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는 흩어져 살고 있는 고려인들이 하나님의 교회의 든든한 일꾼이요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네, 선교사님 말씀처럼 세계 속에 흩어져 있는 우리 민족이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